심심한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벨벳 스툴. 20대부터 40대까지도 많은 여성분들께 꾸준히 사랑받는 아이템. 찻잔을 올려주어 사이드 테이블로 활용하여 소파 의자나 침대 옆에서 포인트가 되어주는 스툴. 화장대 앞 의자로 활용하여 분위기를 더욱 럭셔리하게, 장시간 앉아있어도 부담이 없도록 탄탄한 쿠션감에 신경을 썼습니다. 소파에 앉아 다리를 편히 올릴 수 있는 풋스툴로 조립식이 아닌 완제품으로 더욱 더 견고하게 사용하세요. 화장대, 테이블, 우리 집 구조에 맞게 다양하게 배치하세요. 벨벳리한 소재감이 어느 곳에 배치해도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튼튼함은 물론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. 4가지 파스텔 톤 컬러까지.